성일의 아침을 여는 독서방송.
안녕하세요, 성일고 학생 여러분. 9월 2일 아침을 여는 독서방송 제13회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방송의 주제는 창의성 새롭게 보는 힘입니다. 먼저 오늘 방송의 주제가 창의성이니까 우리가 얼마나 창의적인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도 잘 아는 TV 프로그램 문제적 남자에 나왔던 창의력 문제 두 문제 준비했습니다. 문제가 화면으로 나오기 때문에 혹시 음성으로만 듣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지금 유튜브에서 청운재 도서관을 검색하거나 리로스쿨에서 다시 보기로 이용해주세요. 그럼 전현무 아나운서 문제 부탁드립니다.
밭을 갈고 있는 소년에게 나이를 물었더니 밭둑이 모두 무너졌어요 라고 답했다. 소년의 나이는 몇 살일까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정삼각형을 모두 찾아라.
두 번째 문제는 여러 모양의 삼각형이 있고 삼각형마다 알파벳 대문자로 A부터 J까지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정삼각형을 찾는 문제입니다. 이미 정답을 맞춘 친구도 아직 감이 오지 않은 학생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정답은 방송 마지막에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창의성은 새로운 관계를 지각하거나 비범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내거나 또는 전통적인 사고 유형에서 벗어나 새로운 유형으로 사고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창의성은 아르키메데스나 뉴턴처럼 천재적으로 타고나야만 하는 것일까요? 어느 날 갑자기 머릿속에 떠오르는 전혀 새로운 생각만을 창의성이라고 하는 걸까요? 창의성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토렌스는 창의성의 과정을 4개로 나누어서 첫 번째, 어떤 문제나 결핍, 격차 등에 대해 민감한 것. 두 번째, 문제나 곤란을 추측하고 형성하는 것. 세 번째, 가설을 검증하고 재검증하는 것. 네 번째, 결과를 전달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2학년 학생들은 2학기 교과 융합 수업을 통해서 프랙탈을 가지고 이 창의성의 과정을 학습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많은 정보가 존재하지만 물고기가 물을 인지하지 못하듯이 우리도 우리 주변의 정보를 인지하고 뽑아내는 데는 매우 서투릅니다. 그러나 그것을 한번 인식하고 나면 그것은 새로운 세계관을 갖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이번 수업 교과에서 배우게 될 프랙탈은 부분과 전체가 똑같은 모양을 하고 있다는 자기 유사성의 개념을 기하학적으로 푼 구조를 말합니다. 이것은 구름, 번개, 강의 모습에서부터 우리 몸의 혈관과 뇌, 뼈에 이르기까지 많은 곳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 아마 몰랐다면 그런가 보다 했겠지만 이제 인식하게 되었으니 우리 생활 속에서 수많은 사례를 찾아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미술과 음악 시간에는 이 프랙탈을 활용한 패러디 작품 제작을 통해서 창의적으로 표현하는 활동을 해보게 될 것입니다. 영어과에서는 가상의 신도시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가상의 도시를 설정해서 기존의 도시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인식하고 정형, 비정형 데이터들을 이용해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것인지 고민해보고 후보자 정책 및 공약 작성도 해보게 될 것입니다. 이때 아이패드를 활용해서 네이버나 구글의 검색 플랫폼과 빅데이터 플랫폼을 통한 각종 정보들을 어떻게 수집하고 활용할 수 있을지도 알아보겠습니다. 개인들이 모여서 사회의 특성을 나타내고 사회의 특성은 개인의 특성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빅데이터도 결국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행동하는 패턴을 인식하는 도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빅데이터를 어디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조금 이따가 책을 통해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은 먼저 1학년 6반 김승한 학생이 들려주는 프랙탈 이야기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학년 6반 4번 김승한입니다. 저는 오늘 독서방송을 통해 여러분께 프랙탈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프랙탈이란 자기 유사성을 가진 도형으로 큰 도형의 일부 작은 조각이 전체와 유사성을 가지는 구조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도형의 일부를 계속 확대해 보았을 때 도형의 전체 모습이 끊임없이 반복되는 신기한 구조인 것이지요. 부서진이란 뜻의 라틴어 fractus에서 유래한 프랙탈이란 용어는 1975년 프랑스의 수학자 브누아 망델브로에 의해 처음 사용되었습니다. 프랙탈은 우리 주변 자연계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고사리의 잎 윤곽이나 나무가 가지를 뻗는 양상, 리아스식 해안선의 모양 등 많은 것들이 자기 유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책 몇 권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배수경 선생님이 쓰신 만델브로트가 들려주는 프랙탈 이야기입니다. 실생활에서 찾을 수 있는 예시와 수학 역사 속의 이야기를 통해 프랙탈과 관련된 내용들을 알려주는 책으로 큰 부담 없이 읽을 수 있습니다. 프랙탈을 사용한 디자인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네이버 카페 프랙탈을 찾는 사람들에서 활동 중인 안대영 선생님의 프랙탈, 디자인을 유혹하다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상으로 프랙탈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한 행동은 무엇이었나요? 학교에 올 때는 걸어왔나요? 아니면 버스를 타고 왔나요? 말하자면 이런 것들은 여러분의 생활 패턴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패턴들은 버스카드 소비 내역과 같은 데이터를 남기게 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남긴 방대한 소비 데이터는 인간이란 종의 생활을 그대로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세계 시가총액 상위 10개 기업 중에 7개 기업이 대규모의 빅데이터를 보유하고 지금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BC카드 빅데이터 센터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월 4억 건에 이르는 국내 BC카드 거래 데이터를 가지고 소비자를 프로파일화하고 데이터 간의 융합을 통해서 인간을 이해하고 또 나아가서는 새로운 가치 창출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BC카드 데이터 센터에서 지은 빅데이터 사람을 읽다, 빅데이터 생활을 바꾸다라는 책 두 권입니다. 이 책에서는 BC카드 데이터 센터에서 어떤 정보를 어떻게 수집하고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특히 내용 중에 빅데이터로 보는 요즘 소비 트렌드와 요즘 상권에 대한 내용이 재미있었습니다. 홈쇼핑이나 편의점에서 소비가 늘고 디지털 생활비가 늘어난다는 소비 데이터 분석 결과에는 절로 고개가 끄덕여졌고 이쪽 관련 주식이라도 사볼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출판된 책이니만큼 코로나 이펙트에 관한 내용도 있었는데요. 현재의 코로나 상황을 역사 속에서의 흑사병 사례에 비추어 코로나 이후에 사회가 어떻게 변할 것인지 예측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거리두기로 인한 경제 파급에 관한 내용과 사람들이 재난지원금을 주로 어디에 사용했는지도 데이터를 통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영어 시간에 신도시 공약을 만들 때 이런 실제적인 데이터를 활용한다면 훨씬 설득력 있는 공약을 만들 수 있겠지요? 그럼 우리 아까 같이 보았던 창의력 문제의 답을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밭을 갈고 있는 소년에게 나이를 물었더니 밭둑이 모두 무너졌어요 라고 답했다. 소년의 나이는 몇 살일까요?
그 밭에 10살.
둑이 무너졌다.
그렇네. 그렇네. 밭전자 10살이네. 둑이 무너졌으니까 10자 남잖아.
10살. 예, 알겠습니다. 다음 중 정삼각형을 모두 찾아라.
전현무 씨.
A. 알파벳 A만 정삼각형이네요. 가운데가요.
여러분 어떤가요? 정답 맞출 수 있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아, 그런데 이 문제를 맞춰도 선물은 없습니다. 선물은 독서 퀴즈를 맞춰야 드립니다. 이쯤에서 지난주 독서 퀴즈 당첨자와 이번 주 독서 퀴즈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서 퀴즈! 그럼 이쯤에서 지난주 독서 퀴즈 당첨자와 이번 주 독서 퀴즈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아침 독서 퀴즈 당첨자는요. 1학년 8반 이태희, 2학년 3반 이재승, 1학년 4반 이한결 학생입니다. 축하합니다. 도서관으로 상품 수령하러 와주세요. 이어서 이번 주 독서 퀴즈는요. 큰 도형의 작은 조각을 확대했을 때 전체 도형과 유사성을 보이는 프랙탈의 성질은 무엇일까요? 하는 문제입니다. 보기 있어요. 1번 자기복제성, 2번 자기유사성, 3번 자기효능감, 4번 자기객관화. 정답을 아는 학생들은 리로스쿨에서 응모해주세요. 이것으로 이번 주 아침을 여는 독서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